반갑습니다. 말풀미? 어? 말풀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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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한 식물 관리제 멀티플랜트 미스트. 말풀미. 잘 잤어? 오늘따라 생기가 없네. 생기야, 돌아라. 야! 그럼 내가 특별한 간식을 줄게. 많이 먹어 음 식물 해충 억제와 광택 청결을 한 번에 봄비의 영양분으로 건강하게 생기 가득 멀티 플랜트 미스트 봄비처럼 레이 샤워 <놀람> 난 이게 필요해 내가 꽃이라서 잘 알거든 <laughs> 간편한 식물 관리제 멀티플랜트 미스트. 엄마, 엄마도 이거 한번 써봐. 내가 보내줄게. <laughs> 어? 오 <오늘> 비온다. 아, <laughs> <laughs> 비가 몇 시쯤 오려나. 아누나, 반줄라나. 아, 아니, 비온다며웜매 아. 아. 앰플형 고농축 식물 영양제 레이니 샤워 실내 식물에게 봄비의 영양분으로 생기가득 건강하게. 비가 안 오면 레이 샤워로.